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욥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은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고 착취하는 악인들을 잘되게 내버려 두시고 개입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욥은 당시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불의한 일들을 차례로 언급한 뒤에 마지막에는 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구형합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심판 부재에 대한 고발입니다. 하나님이 시간을 알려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욥은 한탄합니다. 여기서 욥이 언급한 시간은 심판때를 의미합니다. 욥은 이십삼 장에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전후좌우를 살펴보았지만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다 아시고 자기에 대한 계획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언제 심판을 하실지 미리 알려주셔서 그때 욥 자신과 욥처럼 무고의 고통을 받는 자들이 억울함을 풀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욥은 하나님을 찾으려 혼자서 애썼지만 발견하지 못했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을 고대하며 자신뿐 아니라 자기 주변에 불공평하게 핍박을 받는 자들에게도 관심의 눈을 돌립니다. 욥은 먼저 현세에서 자주 일어나는 악인의 행태와 그들의 악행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의 생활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악인은 속임수를 써서 땅의 경계표를 수정하여 땅을 늘리기도 하고 남의 소유를 빼앗아 자기 부를 축적합니다. 악인은 고아나 과부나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그들의 생계수단이 되는 가축이나 집을 빼앗아 거리로 내몰며 학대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악을 다투어 악인을 피하여 숨습니다. 악인들이 업신여기며 학대하는 자들인 고아나 과부나 가난한 자들은 하나님이 사회에서 특별히 관심을 두고 돌아보라고 명령하신 대상입니다. 악인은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완전히 거절하며 자신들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만 행하는 불의한 자들이며 미련한 자들입니다. 악인으로부터 소유를 착취당한 궁핍한 자들은 고통 속에서 생명을 부지합니다. 그들은 생계수단인 가축을 빼앗겼으므로 광야와 남의 밭에 나가 일을 하며 자신과 자식을 위한 음식을 마련했습니다. 게다가 이미 추수한 남의 밭에 가서 곡식을 베고 악인이 남긴 포도를 따며 노동력을 착취당하지만 그들 손에 들어오는 음식은 거의 없습니다. 그들은 악인에게 옷을 빼앗겼으므로 벗은 몸으로 추위에 떨며 밤을 지냅니다. 이와 같이 욥이 악인의 악행으로 부당하게 고통당하는 자들의 실상을 나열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관심을 베푸시고 심판의 시간에 꼭 정해주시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욥은 빚을 못 갚는 과부의 품에서 아이를 강제로 빼앗고 가난한 자의 옷마저 착취하는 악인을 고발합니다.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빚을 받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채무자인 과부와 가난한 자에게서 그들이 가장 아끼고 필요하는 대상과 물건을 강제로 뺏는 일은 채권자의 욕심과 강포함에서 비롯된 것이므로 악한 행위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웃의 겉옷을 담보로 잡았으면 해가 지기 전에 돌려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겉옷이 유일한 옷이므로 그 옷을 빼앗기면 몸을 가릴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고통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실 거라 약속하셨지만 현재 성중에 사람들이 죽어가며 하나님께 도움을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고 계십니다. 욥에게 침묵하시듯 사회에서 여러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도 하나님은 침묵하시니 욥의 탄식이 늘어납니다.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욥의 진술은 일 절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언제냐고 다시 물으며 하나님의 심판을 촉구하는 기능을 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악인이 어둠 속에 행하는 죄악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욥은 악인들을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 즉 빛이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라고 정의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길과 도리를 알려고 들지 않습니다. 살인자, 간음을 저지르는 자, 도적과 같은 악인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죄가 탄로나지 않게 밤에 주로 활동합니다. 죄를 짓고 싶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죄악을 계획하며 어둠을 기다립니다. 영적으로 어둠의 세력의 자식들이므로 실제 세상에서도 어둠을 틈타며 흑암을 활동 모드로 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전혀 알지 못하므로 도움이 필요한 자를 오히려 억압하고 죽이며 자신의 죄악이 남의 눈에 띄지 않을 것이라 스스로 위안하고 남들의 눈을 피해 숨어 지내다가 밤에는 자유롭게 마음대로 활보합니다. 악인들에게 있어 아침은 죽음의 그늘과 같습니다. 그들은 아침의 광명이 주는 밝음과 따뜻함을 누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아침을 그들이 저지른 죄가 드러날 수도 있는 때로 여김으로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이들은 영적으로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은 악인들에게 마땅한 형벌을 구형하는 내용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모르고 방자하게 어둠의 삶을 사는 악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내릴 것임을 선포합니다. 첫째, 악인에게 죽음이 속히 임할 것입니다. 마치 녹은 눈을 뜨거운 가뭄의 햇살이 말라버리듯 할 것입니다. 둘째, 악인의 소유에 저주가 있을 것입니다. 셋째, 타인들이 악인의 존재를 기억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타인뿐 아니라 악인을 낳은 어머니조차 그에게 동정을 베풀지 않을 것입니다.
넷째, 악인이 쫓던 불의가 끝날 것입니다. 악인이 사라짐으로 그의 악행의 영향력이 다 없어질 것입니다. 욥은 악인의 행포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 잠깐 동안의 평안이나 권세를 주시지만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들을 감찰하시고 그들을 끌어내실 겁니다. 그리하여 곡식 이삭이 잘리듯 궁극적으로는 악인의 번영과 평안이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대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욥은 설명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고 안 내리시는 것도 하나님의 자유로운 선택이며 권리임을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현세 악인을 심판하실지에 대해서 욥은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욥은 하나님의 정직한 자들이 악인의 심판을 볼 수 있기를 여전히 고대합니다. 성경 곳곳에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가 많습니다. 신약에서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천국이 가까웠다는 외침으로 심판의 날이 이르기 전에 사람들의 회개를 권유하였습니다. 구약에서는 특히 선지서에서 하나님의 크신 심판의 날을 여호와의 날로 소개하였습니다. 그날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임합니다. 그날은 사람뿐 아니라 자연과 생물에게도 그 영향력이 미치는 날입니다. 그날은 가까운 미래이기도 하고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구원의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진멸당할 자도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입어 축복을 누릴 자도 있습니다. 한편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선포되었지만 하나님은 심판을 자주 미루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미루고 오래 참으시는 이유는 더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대하기 때문에 긍휼을 베풀어 심판을 멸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노아 시대의 홍수를 내리실 때도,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에도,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노하여 포로로 보내실 때에도 하나님은 참고 참으셨고 심판 중에도 긍휼을 보여주시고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니느웨를 멸망시키려 하였으나 마음을 돌이켜 수많은 이방인을 한꺼번에 구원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이 세상에 임하겠지만 하나님의 긍휼도 여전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심판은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습니다. 심판의 지연이 하나님의 불의를 의미하진 않습니다. 욥은 단순히 악인의 번영에 대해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들의 죄악생을 고발하면서 그들의 멸망을 기대하며 그에 합당한 징벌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하나님이 마치 악인들을 보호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내가 죽을 때까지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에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탄원을 갚아줄 것이며 악인들은 순식간에 멸망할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악과 불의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사랑과 긍휼과 공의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그 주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연단하는 기회가 되도록 우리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린 주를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함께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한 번 더 우린 주를 만나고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시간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주님을 의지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길 수 없는 여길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함께 선포합시다. 그가 오시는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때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우리의 모든 시간이 아름답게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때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변하지 않는 사랑의 품에.
그들을 향해서, 그들은 결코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빼앗지 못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 번 더 선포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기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여기 수 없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그 은혜는 멈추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노래해요.
할렐루야! 주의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